할렐루야. 오늘은 에스겔 삼십구 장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삼십구 장은 마곡의 왕 곡이 이끄는 연합군에 대한 철저한 심판과 그 이후에 이루어질 이스라엘의 완전한 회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곡을 역사의 한 인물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세력 전체를 칭하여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곡이 반드시 무너지게 될 날이 있고 그 날은 하나님이 정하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은 곡과 그 연합군이 어떻게 철저하게 멸망하는지를 보여줍니다. 곡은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으로 소개되었고 하나님은 그를 북쪽 끝에서부터 이끌어내어 이스라엘 산 위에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허락된 심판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알고 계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곡의 연합군은 겉보기에 대단하고 위협적일지 몰라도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 앞에 무너지고 맙니다. 저들은 이스라엘 산야에서 엎드러지고 시신은 새들과 들짐승의 먹이가 됩니다. 고대 문화에서 매장되지 못한 죽음은 큰 수치였습니다. 하나님은 곡의 패배를 그렇게 묘사하심으로 하나님의 권능 앞에서 어떤 대적도 설 수 없음을 보여주십니다. 또한 곡의 무기가 칠 년 동안 불태워질 것이다 라는 표현은 완전한 승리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는 날에는 더 이상 전쟁이 필요 없습니다. 무기는 더 이상 존재의 의미를 잃고 불에 사라지는 존재가 됩니다. 그것은 곧 우리 삶의 곡들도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무너질 날이 있다는 뜻입니다. 더 나아가 곡의 무리들이 매장되는 하몬 곡의 골짜기와 하모나라는 도시 이름은 그 사건의 강렬함을 보여줍니다. 이름이 바뀔 만큼 강력한 하나님의 심판, 그것은 인간의 기억 속에 하나님의 정의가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각인시키는 사건입니다. 에스겔 후반 이십일 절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은 회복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이방 민족들 앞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이 포로가 된 이유가 죄 때문이었음을 이방인들이 알게 하시고 동시에 그들을 회복시킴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을 선포하십니다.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라는 말씀은 얼마나 깊은 하나님의 사랑입니까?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이 멀게 느껴지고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잊지 않으시며 회복의 날을 반드시 주십니다. 곡과 같은 존재들이 우리의 삶에도 존재합니다.
여러 가지 우리의 삶을 위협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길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무너뜨릴 그날을 정해 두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말한 그날이 이날이라. 하나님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시간 속에서도 정확히 일하시고 반드시 회복과 승리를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다시 한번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목적 삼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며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를 살기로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루하루가 쌓여 곡이 무너지는 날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의 삶 속 곡과 같은 문제들 앞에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얼굴을 향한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오늘 하루 주님만을 목적 삼아 살아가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말씀으로 우리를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삶의 곡과 마곡의 세력들이 아무리 크고 강해 보여도 주님의 말씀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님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